어매이징스튜디오 대한민국 가장 이야기 부호형의하루.
부호형이 어렵게 만든 오이소박이. 오이소박이와 어울리는 음식은 무엇일까? 계란 후라이? 이건 아니겠지. 부호형이 무언가 준비하고 있다. 에이, 또 라면이야? 라면 먹방은 그만. 그렇지, 짜파게티. 더 특별한 건 없나? 그렇다, 쟁반짜장. 아니, 아니, 쟁반 짜파게티. 진짜 쟁반에다 먹는 짜파게티. 맛있겠다. 오늘도 즐거운 먹방 시작해보자.
이것이 쟁반 짜파게티 세 개. 아, 내가 저번에 공장에서 한번 다섯 개 짜파게티 도전했었는데 짜파게티가 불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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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아져. 결론은 주작을 하다가 실패했습니다. 예, 숙소에서 먹는 짜파게티, 예, 또 쟁반 짜파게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야, 이것도 약간 분 것 같은데 또 내가 어렵게 만든 오이 소박이. 어, 뜨거워. 음. 음. 아, 음, 굿. 한 번 더. 어. 오이소박이. 어. 와, 완전 예술이야, 예술. 음. 음. 음.
와, 야, 감싸서. 야, 짜파게티는 어디서든 먹어도 맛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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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껴 먹어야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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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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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아, 아, 반이 거품이네. 음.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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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부호형의 하루 끝.